당신의 성공 투자를 위한 주챔 전문가들을 쉽게 만나볼 수 있는 방법. 인터넷 검색창에 www.sctv.co.kr을 입력하시면 주식챔피언 홈페이지에 접속하실 수 있는데요. 주식챔피언 전문가들이 제공하는 주식 아카데미 무료 공개방송, 실시간 무료 종목 상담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당신의 투자 파트너 주식챔피언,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자, 어떤 종목 상담해 드려볼까요?
SG를 보안주라고 샀는데, SG, SGA,
어떤 거요? 어떤 거요? SDA요?
예,
SGA.
예.
네, SGA를 얼마에 어떻게 사셨죠?
900원에 20%를 샀는데,
아이고야.
이거 보안주라고 샀는데 이렇게 밀릴 줄은 몰랐네요.
아, 믿었던 SGA가 배신했네요.
네,
네, 일단은 뭐 배신은 항상 아파요, 그죠?
네, <laughs>
에, 믿는 도끼에 발 찍혔을 때가 제일 아프거든요, 그게. 일단 이거 40% 손실 중이네요.
네,
자, 일단 보안주가 맞긴 맞는데 SGA라는 종목 자체가 보안주라기보다는요, SGA 솔루션즈가 보안주고 SGA는 이제 그 관련 컴퓨터 소프트웨어 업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SGA라는 기업은 사실은 그 사물인터넷 알고 계시죠?
네, 네,
네, 사물인터넷 관련주로 엮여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보안 관련주로서는 조금 약하다라고 보면 되고요.
네,
같은 계열사고 하긴 한데 SGA 솔루션즈라고 있어요.
네,
얘가 보안 관련주인데 요즘에 지금 보안 관련주고 뭐고 간에 다 빠지고 있는 상태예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당장에는 반등이 나오긴 힘들 것 같고요.
네,
지금 이제 사물 인터넷도 그렇고 자율주행도 그렇고 AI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렇게 스마트 4차 산업혁명이 일어나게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사람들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요, 해킹이에요. 예, 만약에 자율주행을 했는데 누가 해킹을 해갖고 내 차를 뭐 갑자기 브레이크도 안 먹혀버리게 해버리면 사고 나죠, 그죠?
아, 예, 예. 네,
예, 그럼 테러도 쉬워질 거고 뭔가 살인도 쉬워질 거고 굉장히 많은 사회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보안 쪽으로는 그 항상 힘을 쓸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저는 보안 관련주가 지금 당장에 뭔가 수혜를 본다라기보다는 앞으로 정책적으로 수혜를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은 너무 힘드시겠지만은 조금만 참고 기다리셨다가 4차 산업혁명에 발맞춘 종목이니까 저는 오히려 조금 더 사셔도 괜찮다 생각이 들어요.
네. 전문가님, 그럼 SG 솔루션을 바꿔버릴까요?
네. 아, 지금 여기 손실나고 있는데 그거나 요거나 똑같습니다.
아, 그럼 바꾸지 말고 그냥,
예, 바꾸지 말고 그냥 좀 들고 가셨다가 일단 500원 정도, 이게 급할 건 없어요.
네,
우리 어차피 조금 길게 봐야 되는 종목이다 보니까 급하게 하지 마시고 한 올 연말까지 보면서 500원에서 더 이상 밀리지 않는 걸 확인을 하셔야 돼요.
네, 네, 네.
예, 저기서 이제 더 이상 밀리지만 않는다면, 그리고 거래량 따라해보세요. 거래량.
그래야,
네, 거래량이 요거는 적어도 한 500만 주 이상은 좀 뛰어 올라와 줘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예, 그 정도 올라오는 모습이 500원대에서 600원대 여기서 만들어진다면 저는 한 번 더 사셔도 괜찮다 생각이 들어요.
예.
예, 그래서 거기까지 좀 기다려보자라는.
그리고 전문가님 한 번만 더 부탁하는데, 물어보겠는데, 아니, 지금 이 회사가 동전주가 돼가 좀 불안한데, 가지고 괜찮습니까?
예. 네. 동전주라고 해서 상관없습니다. 예, 보통 이제 많은 그 사람들이 동전주는 위험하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동전주 안 위험해요. 그 우리 그 왜 칼 같은 거 있잖아요.
아, 그래.
요리 칼, 식칼.
네네.
식칼 위험하죠.
<laughs>
예, 근데 요리할 때 써요, 안 써요?
씁니다.
잘 쓰면은 나에게 득이 되는데 못 쓰면 독이 되는 거죠. 그죠?
예.
예, 동전주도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주식은요, 비싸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이렇게 동전주라고 하더라도 좋은 종목은 아주 좋은 거고 안 좋은 종목은 되게 안 좋은데 그거를 어떻게 쓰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네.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무조건 안 좋다라는 생각보다 이 동전주를 내가 어떻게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을까, 어떻게 안전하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시면 돼요.
아우, 감사합니다. 나 겁이 났어.
예, 걱정하지 마세요. 아유, 세상 사람들만 너무 믿지 마세요. 그 다 이상 소리 하고 있어요.
나는 그 회사가 불안했어요.
아니에요. SGA라는 기업이 나쁘진 않아요. 예, 나쁘진 않은데 뭐 그렇다고 또 썩 좋지는 않거든요.
예.
<laughs> 예, 그래서 일단은 저는 앞으로 장기적으로 본다면 보안업체들은 뭐 서로 합병을 하든 어떤 형태가 만들어지든 간에 좋은 일들이 좀 많을 거다 생각이 들어서 좀 장기 보유도 괜찮다 생각이 들고요.
네.
일단 500원 자리 잡는지 안 잡는지부터 먼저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자리 잡나 안 잡나 먼저 보고 대응하자라는 의견을 드리고요.
네. 네.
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는 내년 감사 시즌 되면 예, 혹시나 뭐 관리 종목이나 이렇게 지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렇게 된다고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관리 종목이라고 다 나쁜 거 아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겁먹지 마시고 혹시나 그런 이슈가 또 발생되면은 저희 방송 그때까지도 계속 하고 있으니까요.
네.
전화를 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상담 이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전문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가워요.
예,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네.
자, 어떤 종목 상담해 드릴까요?
NAVER요.
NAVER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15만 3,537원인데요.
네,
추가 매수는 언제 하면 좋을까 싶어서 전화드렸어요.
15만 3,500원 정도라고 생각할게요.
네네, 네.
자, 일단 비중은 어떻게 되시죠?
20%요.
20%요.
네.
NAVER는 제가 전에 이제 한번 상담을 했어요. 액면 분할하자 말자 상담을 했는데 요건 올라갈 가능성보다 좀 떨어질 가능성이 좀 더 높다라고 설명을 해드렸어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NAVER라는 기업이 뭐 좋은 기업이기도 하고 많이 성장한 기업인 건 다들 알잖아요.
네.
우리나라 포털 사이트에서는 거의 독점으로 거의 뭐 할 정도로 점유율이 굉장히 높은 기업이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성장을 한 건 맞는데 그 주가가 이미 반영은 다 되어 있어요.
네.
예, 뭐 시청자님도 아시겠지만은 이거 2009년부터 뭐 10년, 11년까지는 지금 이제 주가가 희석이 돼서 한 5만 원대라고 보여지는데 5만 원, 예전에 10만 원이었죠, 여기가. 그래서 5만 원짜리가 지금 거의 뭐 20만 원대까지 4배나 올라왔어요.
네.
그만큼 성장을 했다는 거죠.
네.
근데 여기서 이제 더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보세요? 아니면 힘들 것 같아요?
성장은 하지만 전처럼은
성장률로 봤을 때 어떨 것 같아요?
아니겠죠.
전처럼은 아닐 거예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전 여기서 더 갈 거라고 보진 않고 일단은 성장률이 떨어지게 되면 사람들이 기대가 좀 떨어지게 되거든요.
네.
왜냐하면 우리 학생들도 그래요.
네.
전교 1등을 하던 애가 전교 2등을 하면 그것도 잘한 거긴 한데 뭔가 실망감이 있어요. 너 왜 이렇게 이거밖에 못했니? 이런 느낌 있잖아요. 이해가 되세요?
네. 네.
예, 그런 느낌으로 1등이 갑자기 밀려나게 되면 사람들이 엄청난 실망을 하기 때문에 실망 매물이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아, 네.
예, 그러니까 그런 상태에 놓여진 상황에서 주가가 30만 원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잘 사기가 힘들어요, 접근하기가.
네.
그걸 이제 반토막 내줬잖아요, 15만 원으로.
네. 네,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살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게 뭐냐면 과거에 싸게 샀던 사람들이 지금 비싸게 팔고 싶은 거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좋다고 생각하고 또 시청자님처럼 추가 매수해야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돈을 자꾸 들여붓다 보면은 정말 돈 많은 사람들은 여기다가 다 팔아버리고 도망가는 거예요. 그럼 돈 없는 사람들만 여기 물리겠죠?
아, 네.
예, 그런 상황이 지금 발생될 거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아,
단기적으로 흐름으로는 반등이 나와가지고 뭐 15만 원이나 16만 원, 17만 원 이렇게 올라올 수는 있지만은 저는 그 단기 반등에 좀 탈출하셔야 되지 않나.
네. 아, 그러면 매수가 오면은 팔아야 되겠네요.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저는 매수가까지 와준다면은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팔아내야 되지 지금 이걸 더 사기에는 조금 더 기다렸다가 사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럼 기다리면 얼마까지 해서,
추가 매수를 만약에 희망을 하신다면 저는 이거 그냥 한 10만 원이나 한 11만 원 선 정도까지 밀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하시는 게 좋다 생각이 들어요. 대신에 조금 장기 투자하신다라는 관점으로 봐야 되겠죠.
아,
예, 그래서 지금 액면 분할하고 난 다음에 훅 빠졌기 때문에 저는 요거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고 지금 대기업들이 액면 분할하고 좋아졌던 경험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아모레퍼시픽도 그랬고 삼성전자도 그랬고 대기업들이 고점에 와서 액면 분할해가지고 좋게 흘러가는 종목보다 빠진 종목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저는 일단 그런 경험으로 봤을 때 본전 정리가 낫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NAVER 좋은 기업인 거 맞는데 아까 말씀드린 걸 기억하셔야 돼요.
<laughs> 네, 네, 네.
네, 그래서 좋은 기업이 싸지면 다시 사자라는 의견 드릴게요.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